어, 맛있겠다. 오늘의 재료: 다진 돼지고기, 바질, 설탕, 마늘, 쪽파, 굴소스, 멸치액젓, 즉석밥, 마지막으로 계란까지. 맛능주의. 먼저 어, 마늘을 어, 잘게 슬라이스 해주겠습니다. 마늘 슬라이스 할 때는 꼭지를 따주고, 마늘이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먹지만 동남아 쪽에서도 아주 많이 흔하게 사용되는 또 식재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꼭지를 따준 다음에 약간 좀 이쁘게 길게 이렇게 길쭉하게 슬라이스를 해주면 좋습니다. 슬라이스는 어차피 이제 익힐 거기 때문에 너무 가늘게 안 해줘도 되고 그냥 한 두어 번 정도 이렇게 해서 마늘 슬라이스 완성됐습니다. 네, 이렇게 쪽파가 준비되어 있죠. 어, 쪽파는 이 초록 부분은 고명으로 좀 써줄 거고, 이 밑부분은 그대로 이제 같이 넣어서 볶아줄 거니까 이렇게 분리를 해줄게요. 좀. 여기 밑부분은 이제 그냥 잘게, 뭐 엄청 잘게는 아닙니다. 어차피 들어가서 볶아줄 거기 때문에 어, 엄청나게 잘게 썰어줄 필요가 없죠. 음, 이 정도. 예, 위에는 고명용으로 최대한 가늘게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고명용과 볶음용 쪽파 준비해놨습니다. 네, 이제 팬에 불을 켜주고 기름을 적당히 둘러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바로 아까 썰어둔 어, 슬라이스된 마늘을 넣고요. 음, 이렇게 약불에다가 먼저 넣어서 좀 더 그 마늘 기름이 우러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마늘만 따로 넣어서 살짝 색깔이 나게, 날 정도로 이 정도로 볶아준 다음에 바로 돼지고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 색깔이 너무 나기 전에 돼지고기를 넣었습니다. 어, 돼지고기는 보통 일 인분에 백팔십에서 이백 그램 정도니까 어, 저는 이백사십 그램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진 돼지고기를 밥에다가 올려가지고 덮밥처럼 해서 이제 숟가락으로 퍼서 먹을 거기 때문에 너무 덩어리지지 않도록 계속 이렇게 으깨주면서 골고루 볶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 돼지고기를 이렇게 덩어리가 안 지게 잘 으깨주려면은 처음부터 너무 센 불로 하면 센 불인 상태에서 바로 응고가 되면서 덩어리가 확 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중약불이나 중불 정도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는 거를 위주로 해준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느 정도 풀어졌다 라고 하면은 불을 살짝 세게 해서 돼지고기에 맛있는 갈색의 색깔을 좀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고기의 갈색의 색깔이 이쁘게 나려면 다른 재료들을 다 넣은 상태에서는 온도가 잘 오르지 않아서 색깔이 잘 안 나기 때문에 다른 재료를 넣기 전에 충분히 색깔을 내주고 나서 넣는 게 훨씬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마늘도 아까 충분히 갈색이 났었는데 지금 계속 볶았는데도 갈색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죠. 그대로 더 진해지지 않고 다른 재료가 이렇게 들어가면은 재료가 익는 속도가 매우 느려지니까. 어, 맛있겠다. 지금 보시면 색깔이 이제 충분히 갈색으로 잘 난 것 같아요. 요즘 됐을 때 아까 썰어두었던 볶음용 쪽파를 같이 넣어서 볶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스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먼저 설탕 한 큰술, 약간의 단맛을 줘서 맛을 좀 더 풍부하게 해줄 수 있고요. 다음 이렇게 태국 요리, 동남아 요리에서 많이 쓰이는 피쉬소스 액젓입니다. 저희는 멸치 액젓이 있으니까 이걸 그대로 쓰도록 할게요. 한 작은 술, 그냥 일반 집 수저로는 한 스푼입니다. 네, 그리고 이 요리의 전체적인 맛과 향, 색깔까지 다 잡아줄 우리의 친구 굴소스 두 작은 술 넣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굴소스를 넣어줘야 색깔이 또 진하게 나고 일반 간장보다는 훨씬 감칠맛이 있고, 지금 보면 굉장히 맛있어 보이죠? 어, 거의 완성된 단계인데 요 마지막 단계에서 넣어주는 게 어, 오늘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바질, 생바질입니다. 이 이파리를 줄기에서 뜯어서 너무 크지 않게 이렇게 손으로 툭툭툭 뜯어줘서 넣어주면 됩니다. 이게 지금 저희가 돼지고기 바질볶음이라고 해놨지만 사실은 이게 태국 요리고요. 팟끄라파오무쌉이라고 하죠. 팟끄라파오무쌉. <laughs> 팟이 볶다라는 뜻이고, 그리고 끄라파오가 이제 태국식 바질을 뜻합니다. 그리고 무쌉이 다진 돼지고기라는 뜻이니까요. 그냥 직역하면 어, 돼지고기 바질볶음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바질을 요리 마무리할 때 마지막에 넣어주시고 한 소끔만 살짝 볶아서 숨만 좀 죽여줄게요. 이렇게 초록색 재료는 오랫동안 열을 받으면은 그 이쁜 초록색이 약간 그 진한 갈색처럼 이렇게 안 이쁘게 되니까 이렇게 마지막에 넣어주시는 편이 훨씬 좋습니다. 이렇게 다 볶아진 팟끄라파오무쌉 돼지고기 바질 볶음을 이제 밥 위에다가 올려서 덮밥 형식으로 먹어줄 거예요. 네, 이렇게 아까 볶아놓은 우리 돼지고기 바질 볶음을 밥 위에다가 이쁘게 올려줄게요. 이런 거 덮밥 같은 거 할 때 뭐 밥을 다 가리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이렇게 반 정도만 가려서 밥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죠. 아주 맛있게 잘 익었네. 갈색이 잘 나게. 이렇게 하고 나서 계란 후라이 바로 해야 돼요 지금. 그렇죠? 예, 요거, 요거 대충 헹군 다음에 바로 바로 좀 해올게요. 빨리. 아까 고기 볶던 팬에다가 바로 음, 계란 후라이부터 빨리. 아, 빨리 먹고 싶은데 지금 어, <laughs> 지금 이미 완성된 상태입니다. 지금 이게 편집이 아니고 이미 완성해놓고 지금 빨리 지금 계란 후라이 하는 중이에요. 아, 빨리 올라라. 온도 올라라 빨리. 뭐 계란 후라이 여러 가지 스타일 있지만 저희는 이제 겉에가 약간 색깔이 날 정도로 테두리가 바삭하게 이렇게 익을 수 있는 계란 후라이를 할 거고요. 노른자가 안 터지고 이렇게 싹 살아있는 어, 그런 걸 이제 sunny side up 방식이라고 하죠. 노른자 안 깨지게 조심해서 너무 위에서 떨어뜨리지 않고 요 밑에서 살살 떨어뜨려주면은 좀 더 이쁘게 나오죠. 그 다음에 계란이 전부 다 익기 전에 만능주의답게 맛소금을 아주 조금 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만히 두면 돼요. 아, 맛있겠다. 아, 빨리 저거 식기 전에 먹어야 되는데. 어, 이렇게 해서 바로 올려줄게요. 지금 급하니까. 이제 완성된 계란 후라이를 가운데 쪽에다가 이쁘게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또 바삭하게 익는 게 약간 동남아식 스타일, 어, 중국 스타일. 마지막으로 아까 고명용으로 썰어둔 쪽파를 뿌려주면 이렇게 만능주의식 어, 돼지고기 바질볶음 팟끄라파오 무쌉이 완성됐습니다. 네, 그럼 완성된 어, 돼지고기 바질볶음 팟끄라파오 무쌉을 한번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바삭하게 어, 흰자가 잘 익어 있고, 다 당연히 이런 거 국룰이죠. 노른자부터 터뜨리는 거, 그렇죠? 네, 싹 터뜨려가지고 우우, 우우, 우, 아, 이 밑에 바삭한 그 질감이, 오야, 바삭 소리가, 야, <laughs> 아, 좋습니다. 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이건 빼박 맛있겠는데 이거는? 이렇게 노른자 터뜨려서 옆에 있는 돼지고기랑 바질까지 같이 해서 맛있겠죠? 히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음, 입에 들어가자마자 맛있네요. 음, 간이 이게 당연히 이제 밥이랑 같이 먹는 거니까 이걸 좀 세게 했는데, 어, 밥을 이렇게 충분히 해가지고 같이 먹으면, 야, 잠깐만, 잠깐 지금은 조금 식사를 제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식사, 식사, 식사하고 싶은데, 어, 잠깐만, 오야, 계란, 계란이랑 아, 바삭하게 익은 계란, 어, 너무 좋아요. 음, 아, 맛있다. 고기가 많아서 일단 좋고요. 약간 싱겁게 드시는 분한테는 조금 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굴소스가 두 작은술이었는데 한 작은술만 넣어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고기도 되게 바삭하게 잘 볶아져서 음, 바질의 향이 조금 약하네요. 원래 막 한 이삼십 그램 좀 넣어주면 더 좋은데 이게 마트에 보통 가면은 이마트에 그냥 십 그램씩 좀 팔아요. 그래가지고 좀 아쉽지만 그거 하나만 넣었거든요. 그것만도 한 천오백 원 하는데 확실히 그 진짜 진한 동남아의 향을 느끼고 싶으시면 바질을 한 두 배 정도 때려 넣으시는 것도 음, 더 좋으실 듯 합니다. 음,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으니까 집에서 그냥 간단하게 한 끼 하시고 싶으실 때 이런 식으로 해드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자세한 레시피는 영상 밑에 설명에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돼지고기 바질볶음 팟끄라파오무쌉이었습니다. 마늘 옆에 이렇게 살짝 뭐 뭔가 안, 아, 이게 아 버려. 안, 안 써. 컷. <laughs>